안녕하세요. 저는 충신교회에서 유아부를 섬기고 있는 이진 전도사라고 합니다. 청년부 수련회의 거룩한 습관 영상 편지 발신자로 청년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 시기마다 겪게 되는 삶의 과제들이 있죠. 청년의 시기에 제일 고민스러운 것을 두 가지 꼽으라면 일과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모두 좋은 연애를 하고 싶을 거예요. 때로는 낭만적인 데이트를 꿈꾸기도 합니다. 물론 저도 그랬어요. 참고로 저는 사 년 전에 결혼을 했고 지금 태어난 지 일 년 된 아기가 있습니다. 제가 사역자니까 엄청 경건하고 건강한 연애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저희는 정말 치열하게 싸웠고 제 입에서 우리 헤어져! 라는 말을 내뱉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심지어 싸운 뒤에 두 달 넘게 서로 연락을 안 하고 지냈던 적도 있어요. 그런데 결혼까지 한 게 되게 신기하죠. 이젠 결혼해야겠다고 결심해 놓고서 준비 문제로 갈등을 겪다가 반년 이상 미루기도 했어요. 이 정도면 얼마나 불꽃 튀기는 사이였는지 짐작이 되실 거예요. 파이팅 넘치게 싸우기도 했지만 서로 사랑하니까 삼 년 넘게 연애를 했고 지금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자, 파이팅 넘치던 저희 커플이 어떻게 해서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제가 연애를 했을 때 깨닫고 경험했던 것, 그리고 연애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청년 동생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메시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이상형의 틀에 맞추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 새벽 기도에 시즌이 되면 청년들은 배우자 기도 제목 리스트를 쫙 써서 불 꺼진 예배당에서 그거 붙들고 기도하기도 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연애 파트너, 배우자에 대한 기준을 미리 생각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반대로 나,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내가 누군가의 연애 상대, 배우자로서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연애할 때 남자친구, 지금의 남편이죠. 남자친구에게 원하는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남자친구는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저희가 싸웠던 문제의 대부분은 제 입장에서는 제 생각한 기준에 맞춘 행동을 하지 못하는 남자친구에 대한 실망감이었고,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는 여자친구, 자기를 무시하는 여자친구에 대한 분노였어요. 결혼을 앞두고 저희는 상담센터에서 커플 상담을 받았던 적도 있어요. 그때 저는 아, 이 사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깨달았고, 남자친구는 아, 그래도 진이가 나를 완전 불신하는 건 아니고 신뢰하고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그게 저희 두 사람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발견이었어요. 그 뒤로 서로의 관계가 굉장히 편안해진 것을 느꼈고, 지금은 남편을 가능하면 제 뜻대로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대신 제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뿐이에요. 내 기준은 말 그대로 내 기준일 뿐이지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틀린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누군가를 내 틀에 가두려고 하면 오히려 서로에게 불신과 실망감을 주고 멀어지게 만들어요. 하지만 타협할 수 없는 문제를 상대방이 가지고 있다면 미련 없이 헤어지세요. 두 번째, 연애 상대와 친밀해지기 이전에 나 자신과 친해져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관계의 유형이라는 건 반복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경향은 어렸을 때 중요한 타인, 부모님일 확률이 높아요. 그 타인과 어떤 상호작용을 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어릴 때 주양육자, 부모님이시겠죠? 주양육자와 안정적인 관계를 맺었던 사람은 다른 사람과도 쉽게 친해지고 사람들과 너무 멀어지거나 혹은 가까워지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요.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죠. 그런데 주양육자와 안정적인 관계를 맺지 못한 사람은 독립심이 결여되거나 지나치게 의존을 하게 돼요. 저 사람과 멀어질까봐 혹은 너무 가까워질까봐 불안하고 울타리를 치기도 해요. 내가 경험한 관계의 초기 세팅이 연애 관계 세팅에 제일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나 이제 나쁜 연애 그만하고 싶다. 아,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나의 어릴 적 모습, 부모님과의 관계, 삶에서 나에게 큰 영향을 준 사람과의 관계를 찬찬히 살펴봐 주세요. 그리고 그런 내 안의 나를 다독여 주세요. 내가 먼저 건강한 사람으로 회복되어야 건강한 연애 상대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연애 관계에서 오는 나의 연약한 문제들을 발견했다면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요한복음 사 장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없을 뜨거운 낮 시간에 우물을 찾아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이 여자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과거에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현재도 남편인지 동거남인지 불분명한 어떤 남자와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분명한 건 그 관계들이 여인의 마음에 근원적인 만족과 필요를 채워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시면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마르지 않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예수님을 만난 여인은 마을에 내려가서 내가 만난 분이 그리스도라고 전해요. 사랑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었던 여인, 수치심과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던 여인이 예수님과 관계를 맺게 되었더니 영혼의 깊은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그리고 자신을 속박했던 문제에서 벗어나게 됐어요. 그러니 연애 관계에서 반복해서 드러나는 문제들이 있다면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해 먼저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내 내면을 만져주시고 환경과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거예요. 연애를 하고 있는 동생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를 준비하면서 남편이 연애할 때 써준 편지를 다시 꺼내서 읽어봤어요. 오 년 전에 쓴 편지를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너를 만나며 여전히 다시 깊은 본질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사랑이 뭘까? 여전히 나는 고민하지만 널 통해 조금씩 나만의 답을 만들어간다. 그런 의미에서 넌 나의 스승이기도 하지. 여전히 어린 나의 내면을 성숙하게 한다. 그런 사랑의 결과 또한 너가 취하길 바래. 내 인생의 꽃으로 다가올 너를 진심으로 사랑해. 서로를 성숙하게 하는 사랑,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사랑, 앞으로를 기대하게 만드는 사랑, 그런 연애를 청년부 동생들이 꼭 경험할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